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폴란드에서 온 와치아테 멸균우유 1L 12개, 17% 할인된 20,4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우유를 넉넉하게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고소하고 신선한 풍미 가득한 에쉬레 우유 1L 2개. 멸균 처리로 더욱 오래 맛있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매일우유 4종 24팩. 딸기, 초코, 커피, 바나나 맛을 한 번에 즐겨보세요. 멸균 처리로 안심하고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맛있는 우유를 즐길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빙그레 더단백 드링크 36팩 50% 놀라운 할인. 건강하게 단백질 채우고 카라멜과 커피 맛으로 즐거움까지. 멸균 우유라 보관 걱정 없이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배스킨라빈스 멸균우유 4종 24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민초, 베리, 쿠키, 솜사탕 맛 우유를 즐길 기회. 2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아이스크림.